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의공학부 김미나, 박찬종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주제는 바이오 산업에서의 산화철 이용입니다. 저희 연구에 대하여 본론을 발표하기 전 자성 나노 입자에 대한 쓰임과 목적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자성 나노 입자의 쓰임은 예전부터 쓰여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 실수로 섭취한 녹의 독성을 완화시키기 위해 자성가루를 섭취하곤 했다고 합니다. 당시 자성가루가 철을 잡아당겨 소화기관에 의한 배출을 돕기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은 철에 있는 녹에 의한 독성을 줄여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이렇게 과거부터 쓰여졌던 자성 입자는 최근에는 나노 입자로 개발 방법이 진화하면서 여러 바이오 분야인 암추적, 암치료 등 많은 연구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성 나노 입자 중 산화철 나노 입자 역시 많은 가능성을 갖고 있기에 저희는 미래의 사업성을 생각하고 인체에 사용되어도 무해하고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산화철을 제작하기 위한 연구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생체 적합성이 있는 산화철이 만들기 위해서는 oleic acid가 결합되어 있는 소수성 산화철을 THF, DHCA, 그리고 NaOH를 이용하여 표면 개질을 하여야 합니다. Oleic acid가 붙어있는 산화철의 경우 소수성 산화철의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THF와 DHCA를 첨가하여 산화철의 표면에 붙어있는 oleic acid를 제거해줘야 합니다. 그 후에 NaOH를 투여함으로써 산화철을 용해시켜 친수성 산화철을 개질시켰습니다. 저희의 실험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THF 6ml와 DHCA 50mg을 혼합해 40도로 온도가 맞춰지면 hydrophobic magnetic 20mg을 1ml THF에 녹여 만든 용액을 dropwise 과정을 하고 3시간 가열을 하게 됩니다. 24시간 후에 이를 용해하기 위해 NaOH를 넣어 hydrophilic한 산화철을 만들었습니다. 철 성분량을 분석해주는 프로그램으로 확인해본 결과 CR10의 결과값은 DI water 100 마이크로리터당 26.17 마이크로그램의 철 성분량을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EDC, NHS coupling을 통하여 PEI를 합성해 주었습니다. EDC, NHS는 zero linker로 반응을 도우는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PPT에 보이는 실험 과정처럼 두 용액을 넣은 후 친수성 산화철에 PEI를 붙여 양전하를 띤 산화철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실제 보이는 이 사진은 PI를 붙여 산화철의 전하가 바뀌고 난 뒤 원심 분리기를 돌린 후 가라앉은 산화철의 모습입니다. 원심 분리기로 돌려 가라앉은 산화철을 DI water로 다시 100ml씩 넣어 측정할 용액에 대하여 zeta cell과 size cell에 넣어 DLS 기계로 측정하였습니다. DLS 기계를 통해 측정한 결과 zeta potential 값이 PEI를 붙이지 않은 산화철은 마이너스 70mV를 띠는 반면에 PEI를 붙인 산화철은 26.2mV로 양전하를 띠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의 실험의 주 목적인 산화철의 표면을 덮어줘 플러스 charge를 띠게 만든 이유는 사람 몸의 전가 차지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산화철의 표면을 플러스로 코팅하여 세포와 더 잘 접촉시키게 만든 것입니다. 또한 그림과 같이 DNA 구조는 구조상 마이너스 charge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음전하와 정전기적 결합이 가능하도록 산화철의 전하를 바꾸었습니다. 산화철은 인체에 있어서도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기에 다음과 같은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고, 이를 연구하고 개발함으로써 불가능했던 치료까지 가능하게 되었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이상 저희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